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레고를 준비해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먼저 캠핑카입니다. 시간은 반맛 별로 안 걸렸지만 힘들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오프로드에 사람이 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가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 캠핑카입니다. 문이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유리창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열면 이렇게 내부랑 이런 게 있고, 이걸로 열면 이렇게 침대칸이 있습니다. 네. 그럼 또 하나의 레고로 설명할, 이거는 도킹, 연결할 수 있는 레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보시죠. 이렇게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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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습니다. 좋죠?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
누나가 이어서 붙여줄 수 있는데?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레고는, 이 캠핑카는 육공공 아니고 몰라요, 번호가. 다음 끝났고요. 그 다음은 해무트럭입니다. 먼저 이렇게 트럭이 하나 있습니다. 빨개, 빨간 거고, 사람이 탈 수 있는 거고, 사이렌이 있습니다. 다음 트레일러입니다. 이렇게 안 굴러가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헬기, 헬기 있습니다. 헬기가 이렇게 굴러가고요. 사람이 한, 어, 사람이 한 명 지금 타있죠? 이렇게 얘 아저씨고요. 이게 들어 올리면 뭐 줄 같은 게 있습니다. 줄이 있죠? 이렇게 높아요. 네. 그리고 옥스포드에서 개발한 덤프트럭입니다. 현대에서 나온 것 같은데 찐 도색도 하고 이랬어요. 수정도 하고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는 포함이 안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바퀴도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 스티커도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 이거 이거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면 제가 찐 개조 못한 것도 있습니다. 이십오 톤짜리고요. 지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피규어 한 명이 있고 앞에 모습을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공공 덩 포크레인인데 현대에서 거고요. 오스포드 마찬가지로 오스포드로 해서 만든 거입니다. 감사합니다.